예, 저수조 물탱크 청소하러 왔습니다. 예, 우리 삼성 클리닉 우리 사장님 1년에 2번 되는데요.
네.
이렇게 왔습니다. <laughs> 유튜브 좀 찍고 있어요.
저분은 아, 유튜브?
예. 예.
유튜브
차를 이렇게 또 뺐습니다. 우리 스태프들이 아침에 일찍 와서 또 저수 청소하시는 분들이 부지런해요. 새벽같이 오셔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퍼센트가 지금 한 90%, 80% 이 정도로 보이거든요.
아, 왜 그러는 거냐면
예.
저 보시면 소방이랑 같이 있잖아요.
예. 예, 같이 있죠.
소방을 빼고 여기서부터 추가 달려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게 맞는 거죠.
아, 저게 맞는 거예요?
그럼요. 예.
아하, 또 이거 하나 배웠습니다, 또.
이게 여기 보시면 예.
예.
이 소화 용수량이 40톤이잖아요.
그렇죠.
총량이.
예.
그러니까 여기서 40톤을 빼야 되는 거예요.
예.
자,
총량에서 40톤을 빼라.
그렇죠.
소화, 이 밑에 톤.
저기서부터 이제 0%가 되는 거예요. 원래는.
아, 예.
예, 추가.
예.
저기서부터 되는 거예요. 저게 시수니까.
아, 네네네.
요건 소방이고.
소방, 예, 예.
예. 그렇게 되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 그렇게. 또 하나 배웠습니다, 또. 일단은, 아, 위에서도 빼네요. 저렇게 위에서도 빼면은 속도가 빨라지죠. 지금 현재 물을 버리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예, 아이고, 고생하셨어요.
다 끝났고요.
예, 예.
이제 물만 잘 멈추는지.
예.
잘 멈출 텐데, 그래도 혹시.
그렇죠. 예.
예. 지금 이 소리 나잖아요.
위에, 예.
그러니까 저게 자동으로 딱 멈출 거예요. 요게 씩 하면서 멈출 거예요, 얘가.
예. 예, 예.
예. 압은 확 떨어질 거고. 그러니까 저 소리 안 나면 돼요.
예. 예.
그리고 수위 얼마나 있나 보시면 되고.
예.
예.
알겠습니다.
그리고 물은 다 나오게끔 다 해놨고요.
예, 예.
예. 신청해놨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전화 드리고 올 거예요.
아, 예.